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이십삼일 증시전략센터를 시작합니다. 코스피 지수가 개장 초 상승세를 지키지 못하고 약세로 전환하는 등 오늘 혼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에 미국 증시가 약세로 마감한 가운데 어, 하락으로 출발한 일본 증시 역시 투자 심리의 자신감을 다소 둔화시키고 있는 모습인데요. 시장 흐름은 잠시 뒤 전문가 모시고 자세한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저희 증시전략센터에서는 여러분들의 종목 상담 신청을 받고 있습니다. 샵 오오팔팔 번으로 문자 참여하실 수 있는데요. 문자 보내주실 때는 재밌는 닉네임과 함께 증시와 관련된 여러 가지 궁금증들 보내실 수 있습니다. 장중 친절한 상담을 해드리니까요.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자, 먼저 시황 소식 듣고 가겠습니다. 박미라 아나운서 연결합니다.
네, 시황센터입니다. 상승 출발한 코스피 지수가 현재 보합권에서 등락을 거듭하면서 뚜렷한 방향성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는 간밤 뉴욕 증시가 혼조세로 마감했음에도 불구하고 상승 출발하면서 천칠백구십 포인트까지 근접하기도 했는데요. 오늘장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가 주춤해지면서 혼조세로 돌아선 상태입니다. 열한 시 구간 코스피는 삼 포인트 오른 천칠백칠십팔 포인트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장 천칠백팔십 포인트는 지지하면서 출발했습니다. 개장 이후에 상승폭을 확대하면서 천칠백팔십팔 포인트까지 올라가기도 했는데요. 외국인의 매수가 주춤해진 가운데 기관이 잠시 매도로 흐름을 바꾸면서 코스피 지수 하락으로 흐름을 바꾸기도 했습니다. 이후 보합권에서 혼조세를 보이면서 등락을 거듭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열한 시 구간 현재 상승폭을 더 확대하면서 천칠백팔십 포인트 시초가까지 올라온 상황입니다. 이런 지수의 움직임 수급으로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기관과 외국인이 쌍끌이 매수에 나서면서 주가 상승폭을 더 키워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기관이 백육십사억 원 매수하고 있고 외국인이 이보다 더 많은 물량 이백칠십오억 원을 매수하는 모습입니다. 반면 개인이 현재 매도폭을 더 확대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개인이 사백칠십칠억 원 매도 포지션 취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코스닥 흐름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코스피와 달리 코스닥 견조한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이 포인트 오른 사백팔십이 포인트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코스닥 사백팔십이 포인트로 시초가를 형성한 이후에 상승폭을 확대하면서 사백팔십삼 포인트까지 올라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기관이 장초반 매수하다가 매도로 흐름을 바꾸면서 상승폭이 다소 줄어든 모습인데요. 하지만 여전히 빨간불 켜면서 영 점 오 퍼센트 강보합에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런 지수의 움직임 수급으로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개인과 기관이 동반 매도에 나서고 있습니다. 현재 기-, 개인이 삼십사억 원 팔고 있고요. 기관이 사십일억 원 매도 포지션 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외국인이 칠십억 원 매수 우위를 보여주면서 현재 상승폭을 확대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외환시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원달러 환율 천백팔십 원대 초반에 횡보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열한 시 구간 십일 원 오십 전 하락한 천백팔십일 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환율은 경기 우려에 따른 불안감에 달러화가 강세를 보이면서 상승 출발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개장 이후에 국내 증시가 상대적으로 강세를 보이면서 천백칠십구 원까지 떨어지기도 했는데요. 오늘 경기 하강 우려로 달러화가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수출업체들의 네고 물량이 늘어나면서 원달러 환율 박스권 움직임 지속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오늘 특징이 보인 업종과 테마주 흐름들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건설주가 장 초반부터 일제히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부가 이르면 이달 말 부동산 거래 활성화 대책을 발표할 것으로 전망되면서 투자 심리를 자극한 것으로 보입니다. 현대건설이 이 퍼센트 이상 오르고 있습니다. 지에스건설도 삼 퍼센트 오르고 있고 대림산업과 현대산업이 사 퍼센트 급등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중소형 건설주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경남기업과 코오롱건설이 삼 퍼센트 나란히 오르고 있고요. 벽산건설이 십 퍼센트, 남광토건과 성지건설이 십일 퍼센트 두 자릿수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건설주에 이어서 부동산 경기 완화 기대감에 사대강 관련주들도 동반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화공영 육 퍼센트 급등하고 있고 삼호개발이 사 퍼센트 이상 오르고 있습니다. 동신건설도 칠 퍼센트 이상 오르면서 전 종목의 빨간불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줄기세포 치료제 상용화가 임박했다는 소식에 바이오들의 주가가 지난주에 이어서 연일 상승하고 있습니다. 관련 종목들 체크해보겠습니다. 젬백스가 십 퍼센트 이상 오르고 있습니다. 세원셀론텍도 십 퍼센트 이상 강세를 보여주고 있고 산성 피엔씨가 오 퍼센트 급등하고 있습니다. 한국과 볼리비아가 리튬 협력이 강화될 것이라는 기대감에 이차 전지 관련주들이 오늘 동반 상승하고 있는데요. 관련 종목들 체크해보겠습니다. 엘엔에프가 칠 퍼센트, 파워로직스도 칠 퍼센트 이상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코프로와 상신 이디피, 제일모직이 나란히 사 퍼센트 이상 급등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 제일모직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특징주로 저희가 꼽았는데요. 제일모직 현재 사 퍼센트 이상 오르면서 십만 삼천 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일모직하면 더 이상 의류 전문 업체 브랜드가 아니죠. 전자재료를 공급하는 업체로서 이차 전지 관련주와 또 태양전지, 에이엠 오엘이디 등의 재료를 제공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장 초반 십만 삼천 원까지 올라가면서 오십이 주 신고가를 갈아치우기도 했습니다. 전자재료 부문의 성장성이 꾸준히 부각되면서 오늘 기관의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열한 시 구간 코스피, 코스닥 모두 상승폭을 확대하면서 강보합에 머물러 있습니다. 오후장 들어서도 상승 탄력 이어갈 수 있을지 끝까지 함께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황센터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이 시각 시황 소식 들어봤습니다. 주말 내내 폭염 날씨로 고생 참 많으셨죠. 이런 날씨에 특히 생각나는 게 아이스크림일 텐데요. 아니나 다를까 어, 롯데제과 빙그레에 따르면 지난달부터 이달 십구일까지 아이스크림의, 아이스크림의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한 십팔 퍼센트 이상 증가한 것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어, 빙가업체가 폭염의 특수를 누리고 있다는 소식이었고요. 또 오늘부터 주요 백화점 그리고 쇼핑몰 등이 추석 선물 세트 예약 판매를 시작한다고 하는데요. 신세계와 롯데쇼핑, 씨제이오쇼핑 등의 주가가 어, 선반영되면서 오늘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업계는 올해 경기 상황이 지난해보다 낮기 때문에 매출도 더 증가할 것이다라는 예상을 내놨습니다. 자, 자세한 시황 소식 좀 더 들어보겠습니다. 한 주의 첫날인 월요일장 항상 저희 증시전략센터를 지켜주시는 전문가님이시죠. 장규철 백룡승천 전문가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자, 코스피가 장 초반에 비해서는 둔화된 움직임을 보였지만 지금은 다시 오름세로 방향을 바꾼 상태입니다. 시장 흐름이 나쁘지는 않은데 오늘 시장 흐름과 함께 앞으로는 어떤 종목들 살펴봐야 되는 건지 말씀을 드려볼게요.
예, 뭐 저희 기업들이 워낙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미국 시장은 그런 여러 경제 지표라든가 여러 가지가 안 좋게 나오면서 또 경기 둔화 우려 속에서 수급선인 육십일선을 깨는 그런 흐름이 나왔지만 우리 그 흐름은 미국을 따라가지 않고 현재 견조한 흐름을 보이면서요.
예.
오일선이 뭐 이십일선 돌파하는 골든크로스가 발생하려는 이런 움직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향후 박스권에 도전하는 흐름이 예상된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동안의 주도주로 부상되었던 아이티나 자동차가 잠시 쉬고 있는 사이에 테마주로 분류될 수 있는 태양광 관련주라든가 또는 이런 여러 여타 그 바이오 관련주 이런 종목들이 강하게 올라와 주면서 시장 심리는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 보여지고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실적이 뒷받침되는지를 꼭 살피셔야 되는데요. 향후 그 실적이 뒷받침이 되면서 향후 더 추가적인 상승이 기대되는 종목들은 이미 시장보다 좀 앞서서 오십이 주 최고가를 돌파한다든가 신고가를 넘어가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점에서 이러한 종목들에 좀 더 관심을 갖고 대비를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 외국인들도 그동안에 그 뭐 방향을 정하진 않았지만 소폭 매수를 해주면서 우리 시장에 대해서는 기대감이 높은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볼 수 있겠고요. 다만 이러한 그 박스권 장세가 좀 지속이 되겠지만 향후 시장이 안정을 찾으면 바로 천팔백 대를 넘어갈 수 있는 그런 힘을 분출하지 않을까 기대해 보셔도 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다만 힘이 좀 약해지면서 그동안 좀 많이 올랐던 종목들은 쉬어갈 수 있는 국면이 예상되는 만큼 포트폴리오를 재점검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잡아보시는 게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자, 오늘장 이슈들 그리고 시장 흐름 살펴봤습니다. 어, 오늘과 같은 장에서 백용수님께서 관심 갖고 계신 종목 분명 또 있으시겠죠? 어떤 종목인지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종목 볼까요?
예, 오늘은 그 영업이익이 무려 이 분기에 전년 동기 대비 두 배 넘게 증가한 국도화학을 준비했습니다.
예.
기업의 실적이 좋아진다는 것은 주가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될 수가 있는데요. 동사는 그동안의 그 에폭시 수지 분야에선 어, 저, 우리나라 최고 종, 어, 회사로 볼 수 있겠고요. 또한 글로벌 시장에서도 삼 위권에 있는 그런 탄탄한 입지를 구축하고 있는 회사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또한 풍력발전용 블레이드에 들어가는 에폭시를 개발에 성공하면서 이 부분에서도 향후 뭐 일조 원 정도의 매출이 기대된다고 밝히고 있는 만큼 향후 고성장을 할 수 있는 회사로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고성장에 따른 또한 실적이 뒷받침되는 종목으로서 향후 탄탄한 수급이 받침이 될 수 있는 종목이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주, 어, 주가는 최근에 고점대를 단숨에 돌파하면서요, 어, 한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정도 올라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오십이 주 고가를 돌파했다는 점에서 향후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고요.
어, 사만 이천 원 부근이 지난 이천구 년 오월경의 고점이었는데요. 일단은 그 가격대까지는 무난히 상승해 줄 거로 보인다는 말씀을 드리고, 현재가인 삼만 오천칠백오십 원 분할 매수 좋아 보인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최근에 고점대로 인식되던 삼만 사천오백 원 박스권을 넘어가는 이러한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첫날 넘어가는 구간에서는 한번 절반 정도 사보시고요. 내일 정도는 또 음봉이 떨어지면서 한번 다시 확인하러 들어오는 구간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한 삼, 삼만 오천 원 전후 매수에 가담하신다면 좋아 보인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지지라인은 삼만 삼천 원까지 좀 널찍하게 보자는 말씀을 드리고, 목표가는 일단 사만 이천 원을 제시해 드리는데요. 향후 실적 호전이 기대되는 만큼 어, 추가적인 상승이 기대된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무엇보다도 실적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하셨는데요. 오늘은 실적주 중에서 국도화학 들고 나오셨습니다. 현재 가격대가 지난 마지막 거래일 대비해서 한 삼 퍼센트 정도 올라와 있네요. 삼만 오천오백 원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이 가격대 좋겠다라는 말씀 주시면서 목표가 사만 이천 원, 손절가 삼만 삼천 원으로 짧게 잡아주셨으니까요. 함께 하신 분들은 잘 메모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백롱수님의 관심 종목 받고요. 이어서 백롱수님의 현명한 투자 조언, 오늘은 어떤 조언을 들고 나오셨는지 화면 통해서 만나보겠습니다. 예, 오늘은 좀 간단하죠? 신문에 모든 답이 있다라는 말씀이신데요. 백롱수님, 평소에 신문을 꼼꼼히 자주 읽는 사람들이 큰 수익을 올릴 수 있겠다라는 말씀이신가요?
네. 예, 맞습니다. 그, 우리 그 신문이라면 사실 그 이미 모든 정보가 반영돼서 늦게 나오는 거로 아실 수가 있는데요.
예.
어, 신문의 전체를 꼼꼼히 살피시면 거의 뭐 정치, 사회, 문화, 뭐 체육, 여러 가지 스포츠라든가 여러 가지가 들어있는데요. 어, 경제 전반에 대해서, 산업 전반에 대해서도 어, 그러한 어, 이슈들이 항상 어, 대두되기 때문에 우리가 멀리서 답을 찾으려고 하기보다는 이러한 그 신문의 기사가 난 이면을 읽으려는 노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왜 그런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가 주식 투자하는 것은 너무 먼 데서 답을 고차원적인 어떤 방정식을 푸는 게 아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어, 시장에 참여한 그 대중의 심리를 꿰뚫고 어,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것은 결국 어, 신문에서 많은 정보가 들어있다는 점에서 어, 신문을 잘 탐독하시고 읽어내면 그 속에서 좋은 정보를 우리가 추려낼 수 있다는 점에서 말씀을 드렸고요. 또한 신문을 보실 때 항상 하루에 한 두 시간 정도 아침 시간을 이용해서 차분하게 한 다섯 개 정도 또는 세 개 정도 이렇게 보신다면 꾸준히 오랫동안 한 일 년 이상 지속해서 보신다면 경제적인 관념이 잡히면서 큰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이런 관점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저 역시도 신문을 꼼꼼히 읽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는 편인데요. 처음에는 한 서너 시간 정도가 걸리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습관이 되다 보면 한 두 시간, 한 시간만 해도 전체적인 흐름들을 읽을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도 매일매일 시장의 흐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주간지, 일간지 구독하시는 것 좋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지식에 투자하는 것이 가장 이윤이 높다. 벤자민 프랭클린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음, 공부를 많이 하는 것, 그래서 시장의 흐름을 놓치지 않는 것, 그래야만이 높은 수익을 거둘 수 있다는 것 놓치지 마시고요. 늘 노력하는 자세가 좋겠다는 말씀이시겠지요. 자, 오늘 국내 증시는 소폭의 오름세 강보합권 보이고 있습니다. 주변국 아시아 증시 어떤 움직임 보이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예, 현재 주변국 아시아 증시가 혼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국내 증시가 비교적 선방하는 모습이죠. 일본 니케이 지수가 영 점 사 퍼센트 밀리고 있고요. 중국 증시 역시 오늘 하락으로 장을 출발했습니다. 오늘 예정된 간 나오토 국무총리와 사라카와 마사키 일본은행 총재와의 회동을 앞두고 구체적인 경제 정책이나 엔고에 대한 대응책이 나올 것이라는 기대감이 투자자들은 관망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일본 니케이 지수가 영 점 사 퍼센트 내리면서 구천백삼십팔 선에서 오전장을 마쳤습니다. 자, 중국 증시는 중국 기업들이 상반기 자동차, 은행, 석유 등의 주요 업종에서 대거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진 가운데 오늘은 소폭 밀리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기준으로 세계 이 위 은행인 중국의 건설은행 역시 지난 이 분기 순이익이 시장의 예상치를 웃돌았다는 전망치를 내놨습니다. 홍콩 증시가 미국 증시 하락 소식에 역시 약세인데요. 홍콩 H지수가 약보합권, 항생지수 역시 보합권 내 등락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네, 아시아 시장 상황 좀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리딩투자증권의 우성재 연구원 전화로 만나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먼저 일본 증시 흐름 보겠습니다. 어, 이거래일 연속 하락세를 보이고 있고요. 엔고에 대한 부담감은 오늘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본 증시 흐름 어떻게 보십니까?
네, 오늘 일본 니케이 지수 오전장에 비해 오전장 영 점 사이 퍼센트 하락으로 장 마감했습니다. 하지만 장 초반 낙폭을 많이 축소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시장에서 오늘 있는 일본 총리와 일본은행 총재의 회담에서 일본 경기 부양책이 나올 것이란 기대감 속에서 시장에서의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일본 니케이 지수 이러한 흐름을 받으면서 지금 낙폭을 줄여나가고 있는 가운데 과연 낙폭을 얼마나 줄여나갈지 여부가 중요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시장에서의 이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관망 심리가 더욱 크게 나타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 지금 시장에서의 기대감은 나오고 있지만 아직까지 뚜렷한 호재가 나오지 못한 모습 보이면서 시장에서의 관망 심리는 커지고 있는데요. 일본 같은 경우 청년 실업이 증가에 따른 부양 정책이 전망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면서 시장에서의 기대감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본 총리가 청년 실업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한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는 가운데 이런 부분이 얼마나 더 나타날지 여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일본 총무성에서는 이십이일 일 년 이상의 직장을 구하지 못한 청년 실업자가 칠 분기 연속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유월 말 현재 백십팔 명의, 백십팔만 명에 달한다고 발표를 했었는데요. 일 년 만에 이십일만 명이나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면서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던 이 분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던 백이십칠만 명 기록도 곧 돌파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결국 이러한 것들로 인한 시장에서의 실업률을 줄이기 위한 움직임이 나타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가운데 이러한 부분이 어떻게 나올지 여부 확인하시면서 접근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일본 같은 경우 편의점 매출이 십사 개월 만에 증가세로 전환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보여주면서 시장에서의 기대감 또한 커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것들이 계절적 요인으로, 요인으로 의한 것으로 보이는 만큼 시장에서의 이러한 것들이 일시적 효과 이후에 다시금 하락세를 나타낼 수 있다는 우려감 또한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염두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일본 니케이 지수 하방 경직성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구천백오십 선을 둔 혼조장세 움직임이 예측되고 있는데요. 결국 시장에서의 관망 심리가 커지고 있는 모습 보이면서 오늘, 오늘 회담에서 어떠한 이야기가 나올지 여부에 따라서 시장에서의 변동성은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염두하시고 접근하셔야겠습니다.
예, 자, 이어서 중국 증시도 보겠습니다. 중국 증시가 하락 출발한 이후에 주가는 혼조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자세한 소식 전해주시죠.
예, 지금 상하이 종합주가지수 하락 출발한 이후에 다시금 상승 반전에 성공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하이 종합주가지수 영 점 사팔 퍼센트 상승한 이천육백오십사 포인트대 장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데요. 시장에서의 저가 매수의 유입과 함께 시장에서의 기대감은 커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 칠월과 팔월에 산업 생산재 가격이 안정세를 유지하고 있는 모습인 만큼 시장에서의 인플레이션 압력은 줄어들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국가 발, 국가발전개발위원회에서는 철강재 등 산업생산재 가격이 칠월 중순 들어 반등 기미가 나타났으나 거시적 경제정책 및 부동산 그리고 고에너지 소모 산업 조정 정책을 내놓으면서 생산재 가격이 안정적인 추세를 나타내고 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결국 지금 생산재에 의한 수급 의존도가 예전에 비해 큰 변화가 없을 것으로 보이고 있는 만큼 안정적인 추세를 이어져 나갈 것이라는 언급을 내놨었는데요. 결국 시장에서 이러한 것들로 인한 고강도 긴축 정책이 나오지 않을 것이란 기대감이 나오면서 시장에서의 저가 매수세는 꾸준히 유입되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하반기에 고정자산 투자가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는 이야기 또한 나-, 나오면서 시장에서의 계속적인 실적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결국 시장에서 이러한 것들이 안도감으로 이어지는 모습 보이면서 오늘 상하이 종합주가지수 이천육백오십 선을 강하게 지지해주고 있습니다. 결국 상하이 종합주가지수 이천육백오십 선을 강하게 지지해주고 있는 가운데 시장에서의 관망 심리가 커지고 있는 만큼 이천육백오십 선의 혼조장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리딩투자증권의 우성재 연구원과 함께 주변국 아시아 증시 흐름 봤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자, 다음 코너는 시청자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종목 상담해 드리는 시간입니다. 스타 큐 앤 에이 시간을 함께합니다.
예, 스탁 큐 앤 에이 시간에는 샵 오오팔팔 번으로 보내주신 문자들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 참여하실 수 있는 번호 샵 오오팔팔 번인데요. 좀 더 자세한 참여 방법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재미있는 닉네임 보내시는 것 잊지 마시고요. 어떤 종목을 몇 퍼센트 얼마에 사셨는지 적으시길 바랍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한 내용을 덧붙여 주시면 자세한 상담이 가능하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먼저 들어온 종목들부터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삼성전기가 들어와 있습니다. 삼성전기를 십오만 사천 원에 오십 퍼센트 갖고 계신 분이 있는데요. 십오만 사천 원에 매수를 하셨다면 꽤 높은 가격에 사셨어요.
예.
예.
예, 삼성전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삼성전기는 뭐 그 삼성그룹의 종합전자 부품업체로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에, 또한 그 엘이디 부분에서의 높은 성장성이 돋보이는 그런 회사고, 또한 엠엘씨씨 부분에서도 글로벌 그 경쟁력을 갖추고 있는 그런 회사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관련 분야인 그 스마트폰이라든가 이런 그 전자 제품 분야, 분야가 꾸준히 성장하기 때문에 삼 분기까지는 높은 실적 호전이 기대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내년까, 내년부터는 좀 둔화될 수 있는, 경쟁이 좀 심화되면서 둔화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대두가 되고 있기 때문에 대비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차트를 보면서 대응 전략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저점을 이백일 선인 십이만 원에서 구축을 했다고 판단이 되고요. 현재 구간은 저점을 높이면서 쌍바닥 패턴을 만드는 그런 중요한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는데요. 현재 그 쌍바닥을 구축한 만큼 현재 구간에서는 보유로 대응하실 것을 말씀을 드리고, 다만 대형 음봉이 터지면서 급락한 자리가 있습니다. 그 부분이 사백구십육만 주 정도 대량 거래가 터지면서 음봉이 대형으로 떨어진 자리가 있는데요. 십사만 원 정도가 이번에 반등 목표를 일단 보셔야 되는 구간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물론 그 삼 분기 실적이 호전될 거로 예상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직전 고점인 십오만 원대 도전하는 흐름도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최근에 급락했던 자리의 회복 여부와 그 이상의 회복한 다음에 횡보를 해주는 이런 흐름이 나올 때만 가져가 보시고요. 만약에 회복을 했는데 바로 좀 밀린다 이런 흐름이 나오면 비중을 좀 축소해보는 전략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반등 목표치는 일단 일 차 십사만 원, 그리고 실적 호전에 따른 그 시장이 좀 안정되면서 다시 재차 전고점에 도전하는 흐름이 나오면 뭐 십오만 원 정도를 예상해 볼 수 있는데요. 그 십사만 원에서 십오만 원 사이에 비중 축소 전략으로 대응해 보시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 삼성전기를 십오만 사천 원을 매수를 하셨다라고 문자를 주셨는데 한 십사만 원 선이, 어, 이제 지지선이 될 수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선에서 비중을 조금 줄여보는 것도 투자 전략이라는 말씀 주셨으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다음 종목 봅니다. 동양기전이 들어와 있습니다. 동양기전은 칠천이백오십 원에 삼십 퍼센트 정도 갖고 계시다고요. 삼사구이 님께서 보내셨는데 장기로 진단 좀 부탁드립니다. 말씀하셨습니다.
예, 동양기전은 뭐 자동차 부품, 아, 그다음에 그 유압기기, 산업기기 쪽에 강점을 가진 회사고요.
예.
특히 구십팔 퍼센트 지분을 갖고 있는 중국 자회사의 실적이 예, 놀랍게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주목을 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아, 굴삭기에 들어가는 그 유압 실린더를 주로 생산을 하는데요. 어, 향후, 어, 매출액이 오천억까지 늘어갈, 늘어날 수 있는 그런, 어, 공장을 확장시키는, 어, 그런 시설 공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향후 실적 호전이 기대된다고 볼 수 있고요. 특히 중국에서는, 어, 내수를 늘리기 위해서 서부 개발을 본격화하면서 굴삭, 굴삭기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이런 상황을 빚고 있기 때문에요. 동사의 실적도 지속적으로 성장할 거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장기적으로는 현 주가보다는 뭐 두 배 가까이 올라가지 않을까 예상을 해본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차트를 보면서 대응 전략 짜보겠습니다. 동양기전은 일 차, 지난 일월에 실적 호전의 기대감에 일 차 급등을 했다가요. 단기 눌림목이 들어오고 나서 팔천 원 부근인 칠천구백팔십 원에서 고점을 형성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인 고점은 칠천구백팔십 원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팔천 원 부근이 될 가능성이 높고요. 이런 실적 호전에 대한 그러한 기대감이 수급으로 이어진다면 뭐 장기적으로는 한 만 삼천 원 정도까지 상승하지 않을까. 역사적 고점 부분이 되겠죠. 장기적으로 역사적 고점 부분을 한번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말씀을 드리고, 현재 구간은 저점을 높여가면서 거래량이 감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보유 전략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자, 동양기전 봤고요. 이번에는 사조해표 보겠습니다. 사조해표를 매수하신 분의 가격이 팔천이백칠십 원. 비중이 꽤 많으세요. 칠십 퍼센트 정도로 갖고 계신데요. 어, 지난주 목요일쯤 매수를 하신 것 같습니다. 매도 시점을 언제로 잡아보면 좋을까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최근에 실적 악화 소식에 급락한 이후에 이제 투자자들은 이 가격대가 저점 부근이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또 들어가신 분들이 많은데요. 이분은 비중이 꽤 많으신데 괜찮을까요?
예, 뭐 일단 사조해표는 어, 구조적으로 어, 지금 그 옥수수 어, 뭐 어, 식용유라든가 또는 어, 사료 부분에 강점을 가진 회사인데요. 그 부분에서 지금 시장 일 위에서 씨제이제일제당의 일 위 자리를 내주면서 아, 매출액이 감소하는 그런 상황을 맞고 있고요.
예.
아, 또한 매출액이 감소하면서 영업이익이 구십 퍼센트 이상, 구십사 퍼센트 정도 감소하는, 아, 그리고 순이익은 적자로, 어, 그 되는 이런 상황이 되고 있기 때문에요. 일단은, 어, 저가라고 무조건 살 필요는 없다는 저는 말씀을 드리고, 어, 단기적으로는 뭐 지금 현재 자산 가치보다도 뭐 절반밖에 안 되니까 싸지 않느냐 이렇게 보고 아마 접근하신 것 같은데요.
예.
어, 그러한 자산 가치로 접근한다는 건 주가가 좀 올라가기 어렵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 어, 그러한 점에서, 어, 저는, 어, 지금 바로 파시는 게 좋지 않겠느냐. 왜냐하면 시장에서, 어, 향후 실적 호전이 되는 이러한 종목들도 올라가지 못하고 지금 횡보를 하는 상황이 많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적이 나빠지고 악화되는 회사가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은 별로 없다고 볼 수가 있겠죠. 시장 대비 수익률이 더 낮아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너무 싸다는, 단기적으로 급락해서 싸다고 사 보신다기보다는 장기적인 비전이 좋은 쪽으로 포트를 교체해 보시는 게 좋겠다고 말씀드리고요. 다만 칠십 퍼센트 들어가서 너무 많이 들어갔다 이렇게 생각되시고 좀 그래도 가져가 보겠다고 생각하시면 비중을 좀 줄여서 삼십 퍼센트 이내 정도로만 가져가 보시는 전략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다만 급락에 따른 단기적인 반등은 나오지 않을까 예상되는데요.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분기 실적 악화에 대한 그런 그 우려로 주가는 급락세를 보였고요. 만 천 원에 유지하던 주가가 단숨에 삼천 원 정도 빠진 팔천이백 원대까지 내려왔고요. 이 부분에서 매수하셨고 현재 팔천백 원이 대량 거래가 터진 최저점인데요. 이 팔천백 원을 깬다면은 이유를 묻지 마시고 바로 매도로 대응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다만 최근에 사 일 동안 팔천백 원 이상을 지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단기 반등의 가능성이 높다. 이 괴리도가 굉장히 많이 발생했기 때문에요. 단기 반등이 나온다면 뭐 구천 원 전후 이 정도를 짧게 반등 목표로 잡으시고 한번 대응을 해보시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무엇보다 실적이 중요하다는 말씀은 백롱 시장님께서 계속해주고 계신데요. 실적이 뒷받침되지 못한 종목입니다. 사조해표는 일단은 손절 처리하는 게 맞겠다라는 말씀 주셨는데 반등을 기다리셨다가요. 적정한 시기에 조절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음, 디지털 아리아가 들어와 있습니다. 만 오천삼백오십 원에 사셨고요. 비중은 없으시네요. 더 오를 수 있을까요? 라고 문자에 주셨는데요. 일단 손실폭이 굉장히 크신데 어떻게 대응해 봐야 될까요?
예, 좀 뭐 애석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요.
예.
디지털 아리아는 그 embedded 솔루션을 주로 만드는 회사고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그런 솔루션이 되겠는데요. 동사는 이 분기의 실적이 대폭 하향 조정되면서 주가가 좀 급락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향후 매출의 증가세가 나와야지 주가 상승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다만 만 오천 원대 사서 현재 주가는 뭐 구천 원대 있으니까 사실 이런 가격대에서 던지기는 너무나 어렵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요. 어, 다만 최근에 저점 라인을 또 깨고 내려간다면 이거는 고통이 너무 심해지니까 에, 그러한 경우에는 좀 절반 정도 비중을 축소해보는 그런 전략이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신규 상장 이후에 주가가 고점을 갱신하지 못하고 계속 저점을 깨는 이러한 경우에는 사실 그 저희 투자자분, 시청자분들께서 이러한 종목들은 상승 추세로 저점이 확인되면서 상승 추세로 전환되는 모습을 확인한 다음에 들어가는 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상장 이후에 한 번도 상승 추세로 전, 전환되지 못하고 지속 하락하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요. 최근에 저점이었던 뭐 구천삼백 원대 이런 가격대를 또 깬다면은 비중을 절반 정도 축소를 해놓는 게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다만 최근에 거래량이 터지면서 또 실적 악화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더 이상 밀리지 않기 때문에요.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모습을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반등 시의 목표치는 한 그 육십일선이 위치한 만 한 삼천 원 정도까지 보시고 그 무렵이 온다면 전략 매도로 대응해 보시는 전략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현재 구간에서는 매출이 급, 급격히 감소하는 이런 상황이 나왔기 때문에요. 주가 상승을 좀 기대하기가 어렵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자, 이번에는 삼익악기 보겠습니다. 삼익악기를 매수하신 분은 천이십오 원에 사셨고요. 팔십 퍼센트 갖고 계십니다. 한 달쯤 갖고 갈 계획인데요. 분석 좀 해주세요. 라고 문자에 남기셨습니다. 기간을 정해주셨어요.
네, 삼익악기는 뭐 세계적인 종합악기 전문 제조업체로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예.
어, 중국이나 인도네시아의 그 자회사를, 어, 법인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원재료를, 어, 그 조달하고 있고요. 또한, 어, 최근에 그 실적이 굉장히 매출도 늘어나고 있고, 어, 또한 영업이익도 큰 폭으로 증가하는, 어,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향후 주가 상승이 기대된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고요. 어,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한 달 동안의 주가 움직임은 사실 맞추기가 참 어렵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요. 어, 그 이유는 주가는 적어도 한 삼 개월 정도의 사이클이 있어야, 어, 지금 차트상으로 보시면 오르락내리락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 한 달 정도 아니라면, 어, 천백 원 정도 내외, 이 정도 흐름까지는 나오지 않을까 예상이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현재 구간에서는 구백칠십 원 이상을 지지하는 흐름일 때 보유 전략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 좀 중장기적으로 보신다면, 어, 실적 호전에 따라서 천삼백 원 정도의 직전 고점 정도까지는 무난한 박스권 등락이 예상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현재 구간에서는 보유 전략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백용순 차장님과 함께한 일부 종목 상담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좀 전에 오늘 관심 종목으로 주셨던 국도화학의 흐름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국도화학이 오늘장 한 삼 퍼센트 정도 올라와 있습니다. 어, 삼만 오천오백 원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이 가격대 매수 괜찮겠다라는 말씀 주셨고요. 목표가 사만 이천 원, 손절가는 삼만 삼천 원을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어지는 이 부에서는 시청자와 전문가가 함께 만들어가는 전문가의 포트폴리오 공개 시간이 있고요. 역시 여러분들의 종목을 상담해 드리는 시간을 갖습니다. 샵 오오팔팔 번으로 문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참여를 부탁드릴게요. 저희는 잠시 뒤 이 부에서 뵙겠습니다.